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말씀 드릴게요. 우리 성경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여호수아서 육 장 이십 절. 우리 다 찾아볼게요. 여호수아 육 장 이십 절. 여호수아서 육 장 이십 절. 구약 성경에 있습니다. 네. 자, 말씀의 제목 오랜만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방법. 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읽을게요. 육 장 이십 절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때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죠? 어, 전에 방금 바꿔줬는데 뭔, 말씀의 제목 뭔지 아는 사람? 빨리! 어. 네, 나오세요. 보고 읽었어도. 네. 아니, 요즘에 선물을 안 줬다고. 네. 자, 빨리빨리 말하세요. 자, 오늘 말씀 듣겠습니다. 이 사람 누군지 아세요? 어? 네, 사, 사람은 사람이죠. 네. 이 사람은 전도사님이 외웠는데 이게 영어라서 어렵네. 플로이드 메이웨더 주니어예요. 네. 전도사님도 이 사람을 잘 알아요. 왠지 알아요? 이 사람은 총 살면서 싸움을 오십 번 했대요. 그 중에 승이 몇 번일까? 어, 너는 어떻게 알았어? <laughs> 네. 어, 말도 안 돼. 오십 번 중에 오십 번을 이기는 게 가능할까? 어, 너는 이겨봐. 야, 네. 거의 불가능하지. 요즘 잘 나간다는 격투기 선수도 네, 패가 당연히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패가 없었대요. 오십 번 싸워서 오십 승을 했대요. 말이 돼요, 안 돼요? 어우, 네. 말이 안 되죠. 왜 어떻게 한 번도 안 지고 모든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 어, 전도사님처럼 팔이 길어서? 어, 팔 좀 길지 않니요, 여러분? <laughs> 네. 어, 또 어, 힘이 세서? 어, 힘이 세야지 권투하려면. 또 어, 또 뭐가 있어서? 하나님이 함께해서? 그, 네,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왜, 왜 어떻게 싸워서 이겼을 수 있을까? 어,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직접 얘기한 거예요. 뭐라고 했냐면 본인은 싸움을 하기 전에 그 상대방을 엄청 열심히 분석한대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었대요. 자신의 장점이 뭐였냐면 이 사람은 전도사님처럼 팔이 길었대요. 그래서 전도사님 팔이 엄청 길지. 네. <laughs> 이걸 할 때 이 팔 긴 거를 최대한 유리하게 연습을 했대요.
그래서 사람들의 붙을 때마다 내가 최대한 유리 방법을 생각하고 연구하면서 했을 때 무려 오십 승을 할 수 있었대요. 싸움에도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네, 있어요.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열심히 자기에게 맞는 방법들로 훈련해서 싸워나가야죠. 운동선수도 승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데요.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특별히 우리는 어떤 싸움을 싸워나가야 되죠? 자신과의 <laughs> 싸움? 네, 우리는 어떤 싸움? 어, 맞아요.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를 방해하는 그 세력들 안에서 싸워서 승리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 방법을 오늘 어떻게 알 수 있을지 한번 구호 외치고 시작해 볼게요. 오른손 들고 시작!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라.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라. 최근에 아주 재밌는 영화가 개봉했어요. 여러분 본 적 있나요? 어? 어이, 뭐 탑건 나오고 막 나오네? 말고. 어? 미니언즈. <laughs> 아, 말고. 예. 전쟁 영화가 하나 나왔어요. 전쟁 영화. 맞아, 맞아. 나왔다, 나왔다. 어, 한산, 한산, 한산. 네. 여러분, 전도사님 아버지 고향이 그 고성의 당항포라는 데인데 그 앞에가 한산도 바다예요. 거기서 이순신이, 여러분 학익진 들어봤어요? 그걸로 수많은 왜구들을 무찌르는 영화가 이번에 개봉했어요. 나중에 기회 되면 꼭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유명한, 네, 세계적으로 유명한 해전이에요. 이곳에서 승리를 누가 했죠? 이순신이 했죠. 자, 세상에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어, 무기가 있어야 돼. 또 사람이 있어야 되고 또 전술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전략적으로 내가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이게 방법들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 네, 명량도 보고 한산도도 보니까 너무나도 훌륭한 전술과 방법들이 나와요. 자, 그런데 피피티 보세요. 자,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것들은 이런 우리가 세상에 알고 있는 것과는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지난주에 봤던 장면이에요. 여기가 어디죠? 요단강. 네, 맞죠? 요단강을 어떻게 건넜어요? 자, 사람의 방법이면 뭘 타고 건너야 돼요? 보트나 배를 타고 건너야죠. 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이었죠? 어, 물이 갈라져서 바닥, 아, 물이 갈라져서 그 가운데를 지나갔어요. 참 하나님의 방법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또 놀라운 광경이 벌어집니다. 자, 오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넜더니 앞에 뭐가 있었 거예요?
맞아요. 여리고성이 있었어요. 자, 이제 여리고성을 점령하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해야 되죠? 어, 뭘 준비해? 무기 준비하고 또 어, 나팔, 또 더 대포. 이때 대포가 없었던 것 같아. 어, 어, 사람들 준비하고 어떻게든 전쟁에서 이길 방법들을 써야 돼요. 이 여리고성이, 자, 흥분하지 마시고요. 네. 여리고성이 너무 높아요. 올라가기 너무 힘든 것 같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라고 하셨을까요? 기어 올라가라고? 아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여리고를 이미 네 손에 넘겨주었다. 뭐라고요? 여리고를 이미 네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피피티가 네, 참 이상한데? 네. 자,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너희들 넘겨줬으니까 너희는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너네가 육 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군대와 함께 돌라고 하셨어요. 자, 전쟁할 때 그 성 주위를 한 바퀴 도는 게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없지. 뭐 돌아봤자 싸우는 것도 아니고 승리한 것도 아닌데. 그리고 일곱 명의 제사장은 앞에서 나팔을 불러요. 나팔을 잡고 열심히 불고 그 뒤에 제사장들이 뭘 맸어요? 언약궤를 메고 돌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따랐을까 안 따랐을까? 따랐어요. 방금 전에 우리가 무엇을 보고 왔어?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이 뭐였죠? 배를 타는 것도 아니었고 요단강을 갈라주셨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게 됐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무엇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기 시작했어요. 전도사님, 이제 너네 다 알지? 어디 군대 갔다 온지 알지? 몰라? 어, 전도사님은 군대에서 뭘 했냐면은 나팔을 불렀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전쟁이 터지면 맨 처음 뭐 하는 사람일까? 어, 나팔수야. 나팔 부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죽어나가면 그 앞에 가서 시체를 밟고 나팔을 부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전도사님이었어요. 네, 시체를 밟아본 적은 없어요. <laughs> 네, 이렇게 나팔을 부는 것은 중요해요. 왜 그럴까? 오, 정답! 네, 사기를 올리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힘이 강력하기 때문이죠. 특별히 이 여리고성에 나팔이 울려야 돼요. 누가 오셨다는 것을 알리는 거죠? 하나님이 오셨다는 것을 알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그 언약궤, 그 말씀을 알리기 위해 이 백성들을 통해서 돌기 시작했어요.
이것은 우리의 생각으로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우리의 생각으로 할 수가 없지. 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요? 무기를 준비하고 어떻게 저 성을 무너뜨릴 수 있지? 이 성, 이것부터 먼저 생각하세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세요. 그리고 그 요일수가 지나, 그 날짜가 지난 후에 여리고성이 어떻게 됐을까요? 무너졌어요. 왜 무너졌을까요? 어, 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과 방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누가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는 우리 생각대로 살아가요. 근데 살다 보면 우리 생각이 아니라 누구의 방법과 누구의 뜻대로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인생이 흘러가는 것을 때로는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까 얘기했잖아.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어? 믿어야 해요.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어요. 때로는 내 생각대로 풀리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끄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세상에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도 세상의 방법을 따를까 안 따를까? 오, 안 따르게 생겼어요? 어, 고마워요. <laughs> 아, 이게 무슨 말이지? <laughs> 네. 세상의 방법들을 쫓고 따라가지만 그래도 전도사님은 뭐 할까? 어, 믿음으로 기도하고 어떻게든 하나님께 물으려고 노력해요. 왜? 나는 뭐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쁜 사람? <laughs> 네. 나는 뭐한 사람이기 때문에? 죄인이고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 자신을 나도 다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전도사님은 내 생각대로 살다가도 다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방법을 대로 살려고 노력한답니다. 그런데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세상에 살다 보면 죄를 지을까 안 지을까? 지어요. 하나님의 방법은 죄를 짓는 길일까 안 짓는 길일까? 아니, 말이 안 되지. 하나님의 방법은 죄를 짓는 길일까 안 짓는 길일까? 죄를 당연히 짓지 않는 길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무슨 방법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돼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서 살다 보면 가정과 친구와 학원 등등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죄악 속에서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나쁜 길로 빠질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을 어떻게든 구하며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친구들 말 다 따르면 죄 지을까 안 지을까? 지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거기에서도 조심하고 하나님이 진짜 이 일을 원하실까 고민하며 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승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왜? 우리에게 누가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때로는 보이지 않아요. 내가 너무 어려워요. 내가 너무 연약한 것 같고 세상 말을 따르지 않으면 나는 다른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럴지라도 죄 짓지 않고 하나님 말 따르려고 노력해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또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설 때 우리는 할 말이 없게 되기 때문이에요. 부족하고 연약하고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내가 왕따 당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착한 일, 선한 일 하려고 노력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거 없었어요. 이미 하나님이 보여주신 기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온전한 믿음이 있었어요. 그렇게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들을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 모든 일산교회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세상에 쫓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것이 나쁜 거인지 선한 것인지 구별도 못하고 죄의 길에 살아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온전한 믿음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친구들에게 내가 좀 못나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선한 일, 착한 일 하려고 노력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이제 성경학교가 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또 성경학교 못 가는 또 안타까운 상황에 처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주님, 그들 위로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성경학교 가는 친구들 또 하나님 만나주셔서 또 많은 역사들이 이 일산교회 초등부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성경 통독대회가 또 시작됩니다. 주여, 우리가 말씀 읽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의 지혜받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헌금하면서